안녕하세요. 전자계산기기능사 기출문제 해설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문제 1번. CPU가 어떤 작업을 수행하고 있는 중에 외부로부터 긴급 서비스 요청이 있으면 그 작업을 잠시 중단하고 요구된 일을 먼저 처리한 후에 다시 원래 작업을 수행하는 것은? 정답은 인터럽트입니다. 문제 2번. 시스템 상호 간의 온라인을 이용해 정보를 교환하기 위해서 최우선적으로 고려되어야 하는 것은? 정답, 인터페이스입니다. 문제 3번. 주기억 장치의 크기가 4KB일 때 번지수는? 정답은 0번지에서 4095번지까지입니다. 4KB는 2의 2승 곱하기 2의 10승으로 2의 12승은 4096이므로 0번지부터 4095번지까지의 크기가 됩니다. 문제 4번. 비동기 전송 방식과 관계가 있는 것은? 정답은 스타트 비트와 스톱 비트입니다. 문제 5번. 컴퓨터의 중앙처리 장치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정답은 도스용과 윈도우용으로 구분하여 생산한다가 아닙니다. 중앙처리 장치는 제어장치, 산술연산장치, 주기억장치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문제 6번. 접속한 두 장치 사이에서 데이터의 흐름 방향이 한 방향으로 한정되어 있는 통신 방식은? 정답은 심플렉스 통신 방식입니다. 이는 단방향 통신 방식을 의미하며 송신자, 수신자가 정해져 있고 오로지 데이터는 송신자 측에서 수신자 측으로만 흐르게 되는 통신 방식입니다. 문제 7번. 비수치적 자료 중에서 필요 없는 부분을 지워버리고 남은 비트만 가지고 처리하기 위해 사용하는 연산은? 정답은 AND 연산입니다. 문제 8번. 내부 인터럽트에 해당하는 것은? 정답은 프로그램 검사 인터럽트입니다. 이외에도 SVC 인터럽트가 내부 인터럽트, 즉 소프트웨어 인터럽트의 종류에 속합니다. 문제 9번. 다음 보기의 논리도에서 단자 A의 숫자 0000, 단자 B의 숫자 0101이 입력된다고 할 때 그 출력은? 정답은 숫자 0101입니다. 논리도에서는 단자 A 곱하기 B의 값은 숫자 0000. 여기에 단자 1의 입력값을 더하면 출력값은 숫자 0101이 됩니다. 문제 10번. 근거리 또는 동일 건물 내에서 다수의 컴퓨터를 통신회선을 이용해 연결하고 데이터를 공유하게 함으로써 종합적인 정보 처리 능력을 갖게 하는 통신망은? 정답은 LAN, 즉 Local Area Network, 단거리 통신망입니다. 문제 11번. 입출력 장치를 선택하여 입출력 동작이 시작되면 전송이 종료될 때까지 하나의 입출력 장치를 사용하는 채널로서 디스크와 같은 고속장치에 사용되는 채널은? 정답은 selector 채널입니다.
문제 12번. 특별한 조건이나 신호가 컴퓨터에 인터럽트 되는 것을 방지하는 것은? 정답은 인터럽트 마스크입니다. 문제 13번. 짧은 길이의 명령으로 큰 기억 장소의 번지를 지정할 때 적합하며 메모리 참조 횟수가 2회 이상인 주소 지정 방식은? 정답은 Indirect Addressing Mode입니다. 이것은 간접 주소 지정 방식으로 주기억 장치를 최소 2번 이상 접근해야 기억 장소에 도달하게 됩니다. 문제 14번. 중앙처리 장치에서 사용하고 있는 버스의 형태로 보기 어려운 것은? 정답은 시스템 버스가 아닙니다. 버스의 종류로는 control bus, address bus, data bus 등이 있습니다. 문제 15번. 다음 중 입출력 명령으로만 묶어놓은 것은? 정답, int, out 입니다. 지금까지 전자계산기 기능사 기출문제 해설이었습니다. 더 많은 기출문제는 에듀채널에서 확인하세요. 감사합니다.